이십팔 회 시작하도록 합니다. 사십일 번은 법률행위 등 종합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은 기성조건은 플러스입니다. 이미 성취. 정지는 발정해소. 따라서 발생하는 것이 정지고 해지 조건은 소멸하는 것이니까 정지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데 무효라고 마이너스 나왔기 때문에 이 지문은 틀렸습니다. 그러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 이게 바로 유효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가 나와야지 맞는 지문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동그라미 이 번은 발송된 후 도달. 우리는 발송지를 취하는 것이 아니고 도달지를 취하는 거니까 도달하기 전이라면, 마음이 변했다면 표의자는 철회할 수 있다는 거죠. 조심할 것은 도달 후는 철회할 수가 없습니다. 동그라미 삼 번은 어떤 해악 고지 없이 단순히 각서에 서명 날인할 것만을 강력히 요구한 경우는 강박행위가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취소할 수 없다는 뜻이고, 동그라미 사는 과실 없이 상대방 소재를 알지 못한 경우 과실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소재를 알지 못하면 도달시킬래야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공시송달 규정에서 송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것. 동그라미 오 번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네, 등기 신청 서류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농지 매매 효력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사실 띄웁니다. 기성조건, 정지조건, 정, 조건 없는 법률행위, 기성조건, 해제조건, 무효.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아니면 기정조, 기해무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사십이 번 무효 취소에 관한 얘기죠. 종합전했습니다. 매년 나오는 문제고요. 동그라미 일 번은 무효인 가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등기부의 가등기는 남아있지만 그 가등기가 무효라는 얘기죠. 근데 당사자가 유효한 등기로 전용, 이 전용이라는 것은 재활용하기로 약정했다면 그 가등기는 소급해서 유효한 등기가 된다. 이때 가등기는 소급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유효한 등기가 되죠. 무효 행위를 나중에 취인하게 되면, 취인하게 되면 그때부터 유효가 됩니다. 따라서 일 번 지문이 틀렸고요. 동그라미 이 번 취소권이 나오죠. 제척사강 취소는 일정 기간 내 취소 못하면 취소권 소멸해서 확정 유효가 됩니다. 이때 법조문에서는 추인 기준 삼 년, 또 법률행위 기준 십 년이죠. 이때 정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추인할 때 이는 하나, 둘, 삼 회, 그래서 삼 년. 법률행위는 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십 년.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무효인 법률행위를 사후 나중에 적법하게 추인했습니다. 이때 다른 정함이 없으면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를 한 것으로 봅니다. 이 문제에서 사실은 일 번과 삼 번은 같은 지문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일 번 지문 정답을 알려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동그라미 사 번, 무권리자가 갑의 권리를 자기 이름으로 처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망나니 아들이 아버지 토지를, 아버지 토지를 자, 처분했다 이야기입니다. 이때 갑이 아버지께서 그 처분을 추인한다면, 추로 인정하게 되면 그때부터가 아니고 처음부터 효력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사 번은 무권리자 네, 처분 행위를 권리자가 나중에 추로 인정하면 이때는 그때부터가 아니고 처음부터 유효가 된다는 것 참고해 두시고, 동그라미 오 번 무효행위의 추인은 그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하여야 효력이 있다는 사실이죠. 띄워볼까요? 참고해 보세요. 확정 무효를 추인하는 것은 그때부터 말랑말랑한 무권대리, 불확정 무효를 추인하는 것은 처음부터 항상 세트로 기억하는 것. 다음 문제, 대리권 없는 을이라고 나왔다는 것은 무권 대리를 칭하는 거죠. 매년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때, 자, 이때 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 을이 무권 대리입니다. 갑을 단독 상속했다. 그러면 갑이 사망하면서 망나니 아들 을이 단독 상속받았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을은 본인 지위에서 추인 거절권 행사할 수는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무권 대리인 그입 다물라 X 마스크. 무권 대리인 그입 다물라 X 마스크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병은, 병은 갑의 추인의 상대방이 될 수 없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병 상대방은 추인의 상대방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정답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추인은 무권 대리인 있음을 알고 추인해야지 그 행효과가 갑한테 귀속한다는 얘기죠. 무권 대리 행위를 본인께서 추후로 인정한다는 것은 내가 그 결과 효과를 내가 갖겠다는 얘기죠. 따라서 알고 추인해야지 본인한테 귀속되고, 동그라미 네 번째, 갑이 을한테 추인했습니다. 그러면 이 추인은 병한테 아직 도달이 안 된 거죠. 그래서 병이 추인 있었던 사실을 알지 못할 때, 이 뜻은 병한테 도달이 안 됐다는 이야기예요. 이때 본인은 병에게 추인 효과를 주장하지는 못합니다. 동그라미 오 번, 만약 을이 미성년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권 대리인이 미성년자일 때, 이때 갑이 을에 대해서 추인을 거절하더라도 상대방 병은 무권 대리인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책임 추궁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민법에서는 제한 능력자, 특히 미성년자가 나오면 네, 늘 보호를 한다는 뜻입니다. 미성년자한테 책임 추궁할 수 없다는 사실 띄웁니다. 본인 갑 추인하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을, 병, 정. 그래서 정까지 갖다 보세요. 그럼 본인이 추인한다는 것은 내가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 스스로 원해서 추후로 인정해서 내가 결과를 책임지겠다 했으니 추인은 무권 대리인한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한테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너간 전득자한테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추인하겠다는데 그 상대방은 네, 누구든지 관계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음 문제. 대리에 관한 설명. 그냥 대리의 삼면관계를 두고 한 얘기죠. 매년 나오는 문제. 동그라미 일 번을 보세요. 대리행위가 강행법규 위반해서 무효가 되면 확정무효 끝입니다. 그 뒤에 표현대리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적용된다면 유효가 될 수 있다는 얘기는 논리 모순. 동그라미 이 번 허락이 없는 자기계약. 본인 허락 없는데 자기 계약을 했다. 그 밑에는 무권 대리로 보시면 돼요. 그 무권 대리는 불확정 무효니까 본인이 나중에 추후가 인정되면 유효한 대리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추인하게 되면 처음부터 확정 유효가 될 것이고, 동그라미 삼 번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 대리입니다. 그러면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 대리 관련돼서 본인이 만약에 추후로 인정하고 싶어도 추후로 인정하고 싶어도 추인이 영원히 도달하지 않을 겁니다.
본인이 추인하고 싶어도 도달주의를 취하기 때문에 영원히 도달하지 못하죠. 상대방이 없으니까. 따라서 본인 추인 여부 관계없이 확정적 유효로 보는 것이 아니고 확정적 무효로 본다는 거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무권 대리는 상대방이 있으니까 본인이 추인하면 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불확정 무효라고 보면 돼요. 근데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 대리는 본인이 추인하고 싶어도 영원히 도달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확정적 무효로 본다는 것. 삼 번 정답. 동그라미 사 번 대리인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배임적 의사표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말을 빙빙 돌린 거죠. 짧게 표현하면요. 네, 대리인이 삥땅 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중도금 잔금을 본인한테 건네지 않고 삥땅 쳤을 때, 이걸 대리권 남용이라 했을 때 원칙은 유효한 거예요. 다만 상대방이 알 수, 상대방이 알았다 알 수 있었다면 비진의 표시 예외적 무효를 끌어다가, 네, 끌어다가 무효로 하지요. 그런데 뒤에 상대방이 이를 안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은 그 대리에서 책임이 있다 없다? 없다는 사실이죠. 왜? 상대방이 알았기 때문에 네, 본인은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동그라미 오 번 권한을 정하지 않은 임의 대리인 본인 미등기 부동산 보존 등기. 그래서 보존 등기하는 것은 여기 보존 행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보존 등기할 수 있다는 거죠. 띄워볼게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대리는 확정무효. 읽으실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무권대리는 불확정무효. 다음 문제. 다음 중 무효가 아닌 것 돼 있네요. 동그라미 일 번 통정은 당연히 무효. 동그라미 이 번 주택법 전매행위 제한 위반한 전매약정. 자, 전매라는 것은 매매 그 뒤에 한 번 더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 전매약정 위반됐을 때, 네, 위반된 자는 처벌은 하더라도 그 사법상 계약은 유효로 봅니다. 이건 단속 규정으로 보시면 돼요. 동그라미 이 번 정답. 허가 없이 학교법인 기본재산 처분은 무효.
동그라미 사 번은 당연히 도박 관련된 얘기니까 역시 사회질서 반해서 무효. 동그라미 오 번도 역시 대가성 있는 것이니까 역시 무효가 됩니다. 주택법 전매행위 제한 금지 규정은 단속 규정. 처벌은 받으나 계약 자체는 유효. 사십육 번입니다. 조건부 법률행위 틀린 것. 일. 상대방이 동의한다면 채무 면제에 조건 붙일 수 있습니다. 즉 단독행위는 원래 조건 붙이면 안 되죠. 근데 상대방이 동의하거나 상대방한테 이익을 준다면 조건 붙여도 좋다. 동그라미 이 번 정지 조건부 법률행위는 발정, 해소, 발생, 정지죠. 그래서 조건이 불성취가 된다면 마이너스라는 얘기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로 가시면 계산하면 돼요. 동그라미 사 번 조건 붙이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 법률행위에 조건을 붙였다. 바로 불법 조건을 의미합니다. 이 경우 조건만 분리해서 무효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조건도 무효, 법률행위 몽땅 무효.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동그라미 사 번 조건 성취 효력을 성취 전 소급하게 할 의사를 표시했다. 특약이 없으면 그때부터 발생 소멸. 근데 특약을 맺는다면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동그라미 오 번 정지 조건입니다. 권리 취득한 자가 조건 성취에 대한 증명 책임을 부담합니다. 띄워볼까요? 불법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 사회질서에 반하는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 그러면 조건도 무효가 되고 법률행위도 무효, 몽땅 무효가 된다는 뜻. 다음 문제, 불공정한 법률행위. 자, 요거는 한 네 번 정도 나왔는데 한 문제 내기 아주 딱 좋습니다. 폭리행위죠. 동그라미 일 번, 경매에서 폭리가 되면 안 되죠. 적용되지 않고요. 무상계약 증여를 뜻합니다. 증여는 기부만 있고 테이크가 없기 때문에 기부 테이크 현저 차이 말이 안 맞기 때문에 적용되지 않고요. 불공정 법률행위 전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불공정을 공정으로 전환할 수 있다. 조심할 것은 불공정 법률행위를 추후 인정하는 것은 안 됩니다. 불공정, 공정 전환되지만 불공정 추이는 안 된다는 것. 동그라미 사 번, 대리인이 상대방하고 계약을 했는데 만약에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인정되는 경우 이때 궁박 상태는 본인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됩니다.
경설, 무경험은 대리인, 궁박은 본인. 그래서 경무대 또는 궁박은 본인. 동그라미 사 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불공정 법률행위 판단 시기는 계약 체결 당시, 법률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죠. 띄워, 띄워보겠습니다. 궁박은 본인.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렇게 비읍비읍으로 기억하시든지 아니면 경무대 기억하시든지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되고, 사십팔 번 이런 문제는 십 년에 한 번 정도 나온 꼴이니까 참고만 해두세요. 동그라미 일 번 저당권 설정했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냥 바로 할게요. 이전적이 아니고 설정이니까 설정적 승계. 그러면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의 차이점은 이전적 승계는 몽땅 넘겨주는 거죠. 근데 설정적 승계는 부분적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부분 넘겨줬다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물권 설정적 승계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이 번 소유권 포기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기억나십니까? 유재석이 보내온 소포, 유언, 유증, 재단법인 설립행위, 소유권 포기. 동그라미 삼 번 청약자가 하는 승낙 연착의 통지, 연착됐다는 과거의 사실을 알려주는 것을 관념통지, 사실통지라 하고요. 무증물 선점은 원시 취득, 무권대리 추인 확답에 대한 최고 의사통지가 됩니다. 저당권 설정은 이전적 승계가 아니고 설정적 승계. 다음 문제. 갑은 자신의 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하고 계약금 중도금 지급받았다. 근데 키워드가 갑의 배명에 적극 가담했다라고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풀게 되면 이렇습니다. 매매를 했는데 갑이 병한테 매매해서 네, 병이 적극 가담했다는 키워드를 잡으시면 돼요. 적극 가담하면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무효가 됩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일 번 을은 병한테 직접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이 뜻은 대위 청구할 수 있다는 뜻. 동그라미 이 번 을은 병에 대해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도 있을 것이고, 동그라미 삼 번 갑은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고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다는 거죠. 동그라미 삼 번에서 잠시 멈추세요. 여기 중도금을 지급하게 되면 계약금 해지할 수 없다는 사실.
계약금 해제는 중도금 지급 이전할 수 있다는 것. 동그라미 사 번 병 명의의 등기는 갑이 추인하더라도 유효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억하세요. 반불강은 무행위 추인이 허용되지 않는다. 따라 해보세요. 반불강 무행위 추인은 허용되지 않는다. 어, 반불강이 뭐지? 반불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불공정 법률행위, 강행법규 위반 법률행위는 추인이 인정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오 번 만약 선의의 정이 병으로부터 매수해서 등기를 쳤다 이야기입니다. 이때 정은 갑과 병의 매매계약 유효를 주장할 수 있느냐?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즉 건너간 정이 지금 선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의는 보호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무효는 건너간 제삼자는 선의도 꽝 악의도 꽝입니다. 이런 것을 두고서 절대적 무효라고 얘기하죠. 띄워볼까요? 적극가담 제이미수인 병, 이 등기는 꽝등기. 그러면 선의의 정, 보호하고 싶을 거예요. 수험생들은 안 됩니다. 이 선의의 정은 소유권 취득하지 못합니다. 소유권 취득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이 정이 갑과 병의 매매계약 유효를 주장할 수 없다는 이야기랑 똑같은 지문이죠. 오십 번 착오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착오는 의사표시가 불일치를 표의자가 알고 하는 것이 아니고 모르고 하는 것을 착오라 하지요. 근데 동그라미 일 번에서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 취소하지 않기로 약정했습니다. 매매 계약하면서 특약사항에다가 나중에 착오를 이유로 취소 못한다라고 특약을 달게 되면 그 특약은 유효합니다. 착오 취소에 관한 규정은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유효하면 당연히 취소할 수가 없다는 얘기는 당연한 것이고, 동그라미 이 번은 자, 부지를 현성대로 매수했는데 지분이 미미하게 부족. 여기 또 미미하게 부족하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경우는 중요 부분 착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취소할 수 없고, 동그라미 삼 번 계약서에 서명 날인한다는 착각에 빠진 상태로 연대보증서면에 서명 날인. 이때 표시상 착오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취소할 가능성이 들어가고요. 동그라미 사 번 상대방이 표의자 착오를 알고 이용했습니다.
상대방이 표의자 착오를 알고 이용하면 상대방 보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따라서 중대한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표의자는 취소할 수 있다. 동그라미 사 번이 틀렸고요. 동그라미 오 번의 포인트는 유발된 동기의 착오입니다. 동기의 착오는 표시가 돼야지 취소할 가능성이 있는데 유발된 동기의 착오는 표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중요 부분 착오가 될 수 있다는 것. 띄워볼까요? 갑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으면 원래는 취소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을이 갑의 착오를 알고 이용했다면 을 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취소할 수 있다. 논리의 문제입니다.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